자, 그럼 본격적인 토크로 넘어가 볼 텐데요. 자, 권혁수 앵커, 이번 주 주제가 뭘까요?
네, 이재명 정부의 첫 세제 개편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뭐 법인세, 양도세 인상, 배당소득 분리과세 등등 바뀐 것들이 정말 많은데 그중에서 한 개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름도 어렵고 내용도 어려운 세제 개편안, 내 삶에 당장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것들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지 아, 이주엔머니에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제가 뉴스를 했을 땐 세법 개정, 세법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보도를 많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 왜 이번엔 세제 개편이라고 표현을 할까요?
네, 세법 개정안은 이미 있는 세법 내에서 세율을 조금 올린다든지 조금 내린다든지 하는 미세한 법률 조정을 말할 때 우리가 세법 개정이다라고 얘기하고요. 세제 개편이라고 얘기하면은요, 정부의 철학이 반영된 정책 방향의 큰 틀의 변화가 있을 때 우리가 세제 개편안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광범위하고 종합적인 세금 제도의 개편 계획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면적으로 재정비를 하겠다. 그래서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나 보죠.
맞습니다.
아니, 기사가 하루 사이에 엄청 떴는데 솔직히 너무 많아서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어, 많은 개편 내용 중에서 이게 핵심이다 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유식한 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응능 부담의 원칙. 어, 요게 이제는 딱 개정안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유식해서 더
이게 도대체 뭐야? 그러면
응,
무식해지는 느낌인데요?
응능 부담의 원칙.
능이라는...
이게 뭐냐면 응할 응, 능력 능.
네네. 네. 네.
그래서 능력에 따라 부담한다. 이게 이번에 세법 개편안의 핵심 내용 같아요.
아.
대표적인 게 이제 법인세 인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법인세가 사실 지난 정부 때 야, 기업들에 대한 기도 살려주고 경영 환경을 좀 좋게 하자. 그래서 법인세를 일 퍼센트 포인트 다 각 구간에서 내렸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다시 한번 회복합니다. 일 퍼센트 포인트 다 높였어요. 그러면 최고 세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러시죠.
어?
아니 지금 이거 부자에 대해서 더 증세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능력에 따라 부담한다.
네.
이 원칙에 따라서 이제 법인세율을 높였다. 그다음에 이번에 또 주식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또 하나가 바로 양도세 대주주 기준 어, 환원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네.
너무 어렵네요.
네, 이것도 <laughs> 좀 볼 수가 있겠는데 보통 우리가 이 양도세를 낼 때에 사실 그 대주주 기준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현행 같은 게 오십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완화시켜 준 거죠.
네.
근데 이거를 십억 원으로 내립니다. 그 무슨 얘기냐? 십억 원어치 주식을 갖고 있으면 일단은 내가 대주주로서 이제 빠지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그때부터.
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 양도세 안 내기 위해서 연말에 매도를 막 하는 거예요. 십억 원 이상이신 분들은. 아, 일단은 세금 피하면 되니까.
아...
그냥 연초 가서 다시 사고.
그럼 연말마다 조심해야 되는 거네요.
허...
연말이 찾아올 때마다 좀 그런 걸 대비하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이번에 세제 개편안에 가장 큰 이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박시동 평론가님, 이렇게 논란이 어, 이 생길 법한 여지가 많은데도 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우리나라 재정이 너무 안 좋은데 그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금고를 딱 열잖아요?
네.
그러면 돈이 하나도 없어요.
아, 곳간이 비어 있군요.
<laughs> 곳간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나라 살림을 운영하는 재정당국 입장에서는 그동안 있어왔던 감세 조치들을 다시 원복해서 추가적으로 재정을 마련하는 조치들, 요게 이번 세제 개편안의 한 축이 됩니다. 또 하나는, 야, 그동안 우리 기업들 너무 어렵지 않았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기업들이 힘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라고 하는데 정부가 세금으로도 도와주자. 우리가 앞으로 국가산업으로 육성해야 되는 최첨단 분야들 있잖아요. 에이아이, 반도체 이런 데 투자했다. 그러면 어, 투자한 만큼 세액을 확실하게 공제해드리겠습니다. 과감하게 신성장 동력 산업에 투자하십시오 라고 하는 대책이 한 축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고용이 늘어나거나 고용을 유지하는 기업에 과감하게 세금 혜택을 주는 대책이 또 들어있습니다.
음.
음.
경제 성장을 도와주는 확실한 지원책 정부가 또 하겠습니다. 이런 의지와 철학이 또 묶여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약간의 채찍과 당근을 한 번에 주는 거네요.
네. 네.
음. 근데 사실 굉장히 굵직한 변화들인데 일반 서민 입장에선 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이렇게 쉽게 체감이 되진 않거든요. 이렇게 작고 소중한 일반 국민에게 특히 어, 해주고 싶은 말 좀 유념해야 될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다자녀 가구에 대한 지원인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제는 공제액을 이제 한도를 좀 늘려주는데 어, 원래가 신용카드가 십오 퍼센트, 현금 영수증이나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의 소득공제율이 있는데 근데 이게 한도가 있어요. 삼백만 원 한도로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번부터 세제 개편에 봤더니 자녀가 늘어날수록 오십만 원씩 그 한도를 늘려주게 돼 있어요.
오.
예, 무슨 얘기냐? 연봉 칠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자녀 한 명이 늘어난다? 소득공제 한도를 오십만 원 더 늘려준다. 그러면 이제는 삼백오십이 되는 거고 자녀가 두 명이다. 그 이상부터는 사백만 원까지 한도를 해줍니다. 서민분들에게는 굉장히 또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하나가 초등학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네네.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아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예체능 많이 보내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예체능 많이 보냅니다. 근데 이게 맞아요, 맞아요.
뭐 태권도 같은 거요. 네네네.
사실상 그 세제 지원이 없었어요. 학원비에 대해서. 예, 근데 이 요번에 세제 개편안 보니까 추가가 됐습니다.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요.
오.
그래서
요, 요런 거는 이제 다자녀가 아니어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맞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듣고 나니까 생각보다 저희가 귀 기울여야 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저도 볼펜이 굉장히 바빴습니다.
음.
이것저것 적느라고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물어보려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하나 아나운서.
동서를 누비는 저 같은 개미 투자자. <laughs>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번 개편으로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저 같은 개미의 눈높이에 맞춰서 개미의 눈높이로 <laughs> 말씀해 주세요.
우리나라의 소득세는요, 누진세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네네.
그러면 누진세라는 건 결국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이 많아진다고 했잖아요.
네.
만약에 세금이 따로 떨어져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당연히 좋겠죠. 왜 그러냐면 합, 합산이 안 들어가니까.
네. 예.
네.
그러니까 배당 소득에 대해서 분리과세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예, 좋아지는 거죠.
네, 좋아진 거예요.
네.
어느 정도 해줄 거냐. 이게 이제는 가장 큰 관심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나왔던 게 이천만 원 이하 같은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음.
그러니까 지방소득세까지는 똑같아요. 십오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고,
네.
네.
그다음에 이천만 원 초과해서 삼억 원 이하이신 분들은 적용 세율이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삼억 원 초과하신 분들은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는 어, 세제 개편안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좋죠. 사실상 만약에 종합소득으로 빠져버리면 최고 세율이 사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gasps> 아니, 반이에요, 반.
반을 떼. <laughs>
그렇죠.
어우, 반.
아 근데 근데 놀랄 필요 없어요.
반을 세금으로?
이게 소득세에서 반을 떼어간다고 보면 정말 초자산가십니다.
아, 그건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삼십오 퍼센트가 이제 최고 세율이 됐는데, 그럼 이제는 그런 거 생각을 하셔야지.
예, 예, 예. 네.
이제 배당 소득을 삼억 원 초과? 이게 그러면은 주식을 얼마나 갖고 있어야 되나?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어야죠.
어, 왜냐면 배당소득은 그렇게 삼억 원까지 확 늘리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평균 배당 수익률이 한 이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 이거를 역산해 보면은 한 백오십억 원의 주식을 보유해야지만 한 <laughs> 갖고 계십니까?
네. 아니, 주식을 백오십억 원어치를 갖고 있어야 삼억 원 이상의 배당 수익이 나올 확률이 있어지고 그래야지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낼 수 있는 거네요.
백오십억 원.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게 왜 나왔냐? 당연히 이제 배당이 되니까 사실상 이제 더 많은 금액을 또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 대한 훈풍이 불 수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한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좀 이슈가 있는 거고.
저는 주식으로 큰 돈을, 아, 제가 아니죠. 저희는 <laughs> 주식으로 큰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배당 소득에도 이렇게 세금이 많이 붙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깎아줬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진짜로 주식시장에 활기를 불어줄 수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 배당소득세 얘기하면서 백오십억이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현실 감각이 전혀
예, 예, 예. 현실 감각이 좀 없어졌습니다, 지금.
아, 배당소득
없잖아요.
네.
얘기하다가 지금 배가.
<laughs> 자,
<laughs> 배가
아.
그런데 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프당. 네.
우리나라 배당은 끽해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될까 말까입니다.
네.
이건 너무 낮아요. 낮아도 너무 낮은 겁니다. 왜 이렇게 배당이 낮을까를 생각해 보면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꼽히는 게 세금이 반이니까 배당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큰 회사에 제일 지분이 많은 대주주나 이런 사람들은 일 년에 배당을 하면은 몇백억씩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분이 많다 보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몇백억 정도의 배당을 딱 받았는데 나라에서 반을 세금 내 이러면 그럼 차라리 나라에 세금을 내느니 그냥 배당하지 마. 이런 결정을 그동안 많이 해왔던 거예요.
아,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이사회라든지 대주주들이 배당에 대해서 전혀 매력을 못 느꼈어요.
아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유독 배당이 좀 짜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이제 좀 달라지는 겁니까?
바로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배당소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대책이 효과를 발휘한다면 대주주나 이사회들도 이제 우리 세금으로 너무 많이 뗄 일 없으니까 배당하자 이렇게 결정이 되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배당이 내 계좌에 딱딱 꽂히면서 이자보다 낫네, 또는 조금 규모 있으신 분들은 잘하면 배당만으로 생활비가 될 수도 있겠네.
아.
이런 걸 이제 체험하게 되면 이제 배당주가 각광을 받게 되고요. 우리도 주식 투자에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문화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게 사실은 주식시장의 활황 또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해소에 중요한 개혁 과제로 꼽혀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 뭐냐? 얼마가 되나 궁금했는데 이번에 딱 뚜껑을 열고 보니까 삼십오 퍼센트. 우리가 기대했던 정도의 파격적인 대책은 아니다라고 해서 시장에서는 약간은 실망하거나 조금은 서운해하는 분위기도 감지가 됩니다.
그렇군요.
음, 저희 입장에서도 배당주를 좀 눈여겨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가장 중요한 게 저는 그렇게 봐요. 이제 이 회사가 꾸준하게 배당을 해왔느냐, 아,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배당이란 건요, 결국에는 당기 순이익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이익이 없으면 회사가 순이익이 없는데 어떻게 배당을 줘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회사가 정말 건전한지, 아, 정말로 영업이익이 나오고 더 나아가서 당기 순이익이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창출된 기업인지, 그래야지만 사실상 배당이란 걸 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 년, 십 년 쭉 재무제표 보시고 배당 성향이 어떻게 되는지, 그다음에 내가 투자해서 배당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도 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기업의 어떤 성장률을 보는 눈과 또 오 년, 십 년 재무제표 보는 눈도 지금 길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그럼 저희 첫 수업 때랑 똑같은 내용이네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요.
<laughs>
이번 세제 개편안 결국 서민들한테 좀 깎아주고 부자들한테는 조금 세금을 더 걷는 구조를 만들겠다 이거잖아요.
네.
어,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정부가 세금을 더 많이 걷겠다. 요거 맞죠? 자, 근데 그 세금 결국 우리한테 돌아오는 거 맞습니까?
네, 돌아오긴 돌아옵니다.
네.
어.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라는 것처럼 <laughs> 세금은 돌아오는 거야.
세금은 돌아오는 거야.
네.
그래서 나라 살림 잘했다는 건 뭐냐면 그해 거둔 세금을 국민에게 다 돌려주는 게 잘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좀 답답한 건 뭐냐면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진짜 나한테 돌아오는 거 맞아? 라고 체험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낸 만큼 체감이 안 되는 이유는 내가 체감할 수 없는 분야에도 세금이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거둘 때는 한 번에 이렇게 다양하게 다 법인세든 거래세든 이렇게 다양하게 걷지만 정부가 그거를 한 항아리에 그냥 다 넣었습니다.
네.
그래서 쓸 때는 새롭게 지출 항목을 새롭게 편성을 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거. 지출 구조가 어떻게 짜여 있는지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이 덜하세요.
음.
그러니까 이 세금안이 확정이 되고 나면 앞으로 이걸 잘 걷어서 정부가 어디에 쓰는지 그 지출 구조, 지출 예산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와, 이번 세제 개편안 바뀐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어, 잘 안착을 해서 사회 전반에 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신 권혁준 평론가님과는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평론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장르가 리얼리티 돈선 체크로 넘어가겠습니다.